시편 팔십육 편 칠 절로 십삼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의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다. 아멘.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시편 팔십육 편은 <clears throat> 다윗이 어, 사울의 추격을 받을 때 쓴 시편입니다. 도피 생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기도가 담겨져 있고요. 가장 핵심이 되는 구절이 바로 시편 팔십육 편 중에서는 칠 절로 십삼 절이 핵심 구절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에 대한 절대 주권을 확신하며 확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경험하면 확증하는 거예요. 확신하면 확증하는 거죠. 그죠? 어우, 이거 써봤더니 너무 좋아. 이게 뭐죠? 내가 쓴 거에 대한 확신이 있으니까, 써본 경험에 대한 확신이 있으니까 증거하는 거잖아요. 이거 괜찮아. 너 써도 돼. 그죠? <coughs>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이유가 뭐죠? 확신하니까 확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coughs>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확증하지 못해요. 전도가 점점 위축되고 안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죠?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그만큼 적어지고 있다. 칠 절로 십삼 절은 두 부분으로 나눕니다. 칠 절부터 구 절, 하나님 주권이 다른 것과 비교 불가, 이걸 얘기하고 있고요. 십 절로 십삼 절은 하나님의 길을 가르쳐달라 간구하면서 감사의 기도의 맹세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칠 절 말씀을 보시면 어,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앞에 일에서 육 절 어저께 새벽기도의 본문이었는데 새벽기도 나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간구하는 내용이에요. 주시옵소서, 이루어 주옵소서. 그런데 이 칠 절은 뭐예요? 칠 절은 응답하시리이다. 확신으로 바뀌는 거예요. 기도하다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일 절로부터 육 절까지는 해주세요, 하소서 이렇게 하다가 이제 칠 절에서는 하시리이다 하고 확신하게 되는 겁니다. 확신이 있는 기도는 간구를 벗어나 감사와 찬양이 돼요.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립니다. 주실 하나님 찬양 받으시옵소서, 이렇게 바뀌게 된다는 거죠. 이게 영적인 성장입니다. 언제까지나 주세요, 주세요, 이루실 줄 믿으십니다 이러고만 앉아 있겠냐는 거죠. 주실 줄로 믿기에 내가 주님을 찬송하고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으로 우리의 고백이 바뀌어야 할 줄 믿습니다. 구하는 거 반드시 주신다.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저도 예전에는 하나님의 응답이 세 가지, yes, no, wait 인 줄 알았어요. 근데 결국 다 보면 다 yes다. 제가 그런 거 강조하지 않아요? no는 뭐예요? 내가 구한 것은 no지만 더 좋은 것으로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는 yes다. 내게 필요한 걸 아시기 때문에 내가 간구하는 게 틀렸거든요. 그러면 안 주시, 안 주셨다고 생각하는데 거절하시는 게 아니라 다른 걸 주신다니까요. 네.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아비가 없는 것처럼 이게 바꿔주시는 거죠. 네. 좋은 것을 주시고. 네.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말씀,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것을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이런 확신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팔 절 말씀이요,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뭐죠? 비교 불가. 뭐 다른 이방 민족들이 신이라고 믿고 어, 섬기는 것들은 아유 하나님한테는 비교도 안 돼요. 뭐예요? 월등하다. 왜? 다른 것들은 가짜고 하나님은 진짜니까. 네.
이게 기도의 대상이 누군지를 확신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어떤 자세로 기도하느냐? 확신으로 기도해야 확증이 나온다고 그랬죠. 근데 또 중요한 건 누구를 확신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이만희를 확신하면 신천지인 거예요. 문선명이나 그 일족들을 확신하면 통일교인 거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확신하면 기독교죠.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습니다. 이게 뭐죠? 창조하시고 구원하시고 구원한 자들을 이끄시기 위해 섭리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행하심. 자기 백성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이런 분이 세상에 어디 있느냐. 우리의 기도에도 항상 주와 같은 분이 없나이다 하고 하나님에 대한 진정한 믿음의 고백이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구 절 말씀이요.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의 영광을 돌리리이다. 이 사실을 나만 알겠느냐? 아니라는 거죠. 말씀드렸듯이 확신하면 뭐한다? 확증하는 거죠. 그리고 내 삶으로 증거하고 입으로도 증거하니까 사람들이 보고 믿기도 하고 듣고 믿기도 하는 거죠. 네? 요셉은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함께 하시고 복 주시고 지키시는 것을 보여줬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결국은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되고 확신될 것이다. 그래서 모든 열방이 와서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이렇게 위대하신 분이구나 감탄하며 영광 돌리게 될 줄 믿는다 하는 고백인 거죠. 왜요? <clears throat> 십 절 무릇, 무릇은 진리를 일반화시키는 일이고요. 위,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어, 개역 한글판에서는 중, 주는 광대하사, 위대하사가 아니라 광대하사, 위대하심이 넓다라는 뜻이에요. 넓다. 그 능력을 세상에 드러내시는데 하나님의 손길이 안 미친 것 없이 다 미치는 넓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역사. 예, 흉내낼 수 없다.
주님만이 참으로 전능하신 분이시다 하는 고백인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어, 우리만 보는 게 아니라 모든 열방이 보고 주 앞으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십일 절 말씀 보시죠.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예, 무슨 뜻이죠? <clears throat> 무슨 뜻이에요? 내가 잘 모르니까 알려달라는 거예요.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은데 모르니까 가르쳐달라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볼수록 내가 경험하는 바가 뭐예요? 야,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게 없구나. 하나님 더 알고 싶다. 이런 열망이요. 여러분, 하나님 더 알아가고 싶으신가요? 아니 왜? 뭐 좋아하면 이거 붙들고 하루 새잖아요. 처음 이거 샀을 때 막 이렇게도 만져보고 야, 이게 되네? 어, 이거 봐라 하면서 더 하다가 안 되면 뭐예요? 설명서라도 꺼내보고 안 되면 인터넷 검색이라도 해봐서 야, 이런 기능이 있구나 알게 되잖아요. 아닌가요? 관심의 문제예요. 관심이라는 것은 마음을 뒀느냐 하는 거예요. 쏙 빠지면 이거 갖고 하룻밤 그냥 새요. 뭔 얘기를 하려는지 아시겠어요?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본 사람들은요, 쏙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이런 말씀도 있네. 아이고 하나님 뜻이 이런 거였구나. 와, 이렇게 살았더니 하나님이 정말 응답하시네. 이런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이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 말씀이요. 이건 십일 절의 결과예요. 어, 가르쳐 주시면 내가 진리에 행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을 경외하겠습니다. 온전히. 왜? 결과가 십이 절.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주님께서 나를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셔서 더 알게 하시니까 이제는 찬송밖에 안 나온다니까요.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신 삶을 경험하고 누리다 보니까 하나님 위대하심을 찬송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입술에 찬송이 끊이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다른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내 삶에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그 뜻, 그 뜻이에요.
타령하듯이 찬송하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맛보고 경험한 자답게 찬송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십삼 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스올이 뭐예요? 깜깜한 곳이요, 희망이 없는 곳이요. <clears throat> 내 마음이 무너져 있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 확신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주세요, 주세요 그랬는데 기도할수록 확신이 생겨요. 주시리이다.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주시는 것을 경험하니까 찬송과 감사가 끊이질 않더라. 그런데 찬송과 감사하다 보니까 내가 하나님에 대해 아는 게 별로 없어요. 가르쳐 주세요. 가르쳐 주시면 내가 더 주님을 전심으로 일심으로 영광 돌리며 찬송하겠습니다. 왜? 하나님은 <clears throat> 어두운 곳에 떨어졌던 내 영혼을 구원하시고 붙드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있게 되어서 진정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도 그냥 하는 기도가 아니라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 복과 은혜를 맛보아 누리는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고난 가운데 마음이 어두워지고 아무것도 <clears throat> 남지 않은 상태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주세요, 주세요 하다가 기도하다 보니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심을 확신하게 되었고, 주시리이다, 응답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고 그 기도의 내용이 바뀌게 됩니다. 우리의 기도도 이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여 얻고 누리는 것에 감사하고 찬송이 끊이지 않게 하시되, 우리가 이 귀한 복을 받고 나서 하나님을 더 사모하고 더 알아가기를 소원하며 여호와의 광대하심을 선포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로 하나님을 확신하게 하여 주시어서 많은 이들 앞에 확증하는 증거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고, 또 그래서 더 주시는 은혜를 간증하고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마침내 어떤 괴로움 가운데 처할지라도 구원하시는 하나님 감사하고 찬양하며 일어설 수 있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이 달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옵니 믿음으로 사는 한 달 되게 해 주옵시고, 이 한 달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도하고 예배할 때에 확신 회복하게 하여 주옵시고, 확신한 자답게 확증하는 삶을, 전도자의 삶, 증거하는 삶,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 삶으로 증거하고 입술로 증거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명령 때문이 아니라 받은 은혜가 크고 받은 복이 놀라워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주를 알아갈수록 더 알기 원하여 말씀을 궁구하고 묵상하고 그 뜻대로 살아낼 수 있는 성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사 더하여 주시는 복이 간증되고 능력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는 주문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신뢰함으로 확신함으로 드려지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기도마다 응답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입술에는 끊임없는 찬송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보호 인도하시는 은총이 온전한 믿음으로 살기를 다짐하며 팔월 한 달을 시작하는 대원의 모든 성도들의 삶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